안녕하세요. 오늘은 40년이 넘은 인켈 오디오 앰프의 좌우 출력이 고장난 것을 수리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오디오의 스피커 엣지 부분을 수리한 영상을 한번 올린 적도 있었죠. 수리를 마치고 가장 먼저 턴테이블에 얹은 LP는 바로 White Lion의 것이었습니다. 지금 영상은 White Lion의 공연 영상인데 1987년도 영상이라서 화질이 흐리멍텅하지만 이 당시에는 이런 영상을 보기조차도 어려웠습니다. Lady of the Valley라는 곡은 White Lion의 대표곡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When the Children Cry가 더 많이 알려져 있죠. White Lion은 1983년도 뉴욕에서 결성됐는데 덴마크 출신의 보컬 마이크 트램프와 미국 출신의 기타리스트 비토 브레타를 주축으로 베이스의 제임스 로멘조 그리고 드럼의 그렉 덴젤로의 4인조 밴드로 결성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탈 밴드 중에 하나였습니다. 특히 비토 브레타의 기타는 그때까지는 들을 수 없었던 아주 쨍쨍하고 힘이 있는 텐션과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아주 매력적인 사운드를 들려줬습니다. 이 밴드는 1991년 해체될 때까지 이 당시를 휩쓸었던 80년대 메탈 씬에서 가장 주목받은 밴드 중에 하나였습니다. 해체가 된 이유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아마도 소속사와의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소문이 돌았습니다. 저는 비토 브레타의 기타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이 멤버를 계속 추적을 해봤는데 더 이상 음악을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언젠가 시간이 되면 White Lion의 history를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Lady of the Valley라는 곡의 연주는 수리한 인켈 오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를 스마트폰으로 녹음한 것인데 앞에서 들은 동영상 클립의 연주음과 거의 비슷하네요. 실제 오디오 앞에 앉아서 양쪽에서 나오는 스피커를 통해서 들었을 때는 정말 이 사운드는 예술이었습니다. 어릴 적 학창 시절에 들었던 그때의 느낌이랑 완전히 달랐습니다. 같은 소리도 연륜에 따라서 감흥이 다르게 다가옵니다.
이번엔 Eric Clapton입니다. 펜더 기타의 대명사로 알려진 유명한 기타리스트지요. 기타 연주를 좋아했고 한때는 Eric Clapton의 연주를 필수로 마스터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지만 당시에 젊은 혈기에는 블루스 음악의 느릿하고 축축한 느낌이 마음에 와닿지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Eric Clapton이 음악감독으로 참여한 영화 Rush의 OST LP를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듣는 것이 아마도 10번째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음악을 거의 안 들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들으니 왜 Eric Clapton 이름이 블루스 기타 연주와 펜더 기타의 대명사로 불렸는지를 알만하네요. 그의 연주 몇 소절이라도 감상을 해볼까요? 지금 이 음악도 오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를 스마트폰으로 녹음한 것입니다.
어둠은 당신의 숨소리처럼 가만히
그리고 김현식의 어둠 그 별빛입니다. 저는 이 곡을 비처럼 음악처럼보다 더 좋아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현식님의 노래는 기교를 부리지 않는 듯한 털털한 목소리로 때로는 얘기하듯이 때로는 소리치듯이 뱉어내는 창법은 요즘엔 흔히 들을 수 없는 강한 개성과 매력을 담고 있죠. 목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들려주는 음악을 구사했던 아주 개성 넘치는 뮤지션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고인이 돼서 더 이상 음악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 없기에 그 당시에 구입한 이 LP 한 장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수리한 인켈 오디오가 들려주는 그의 목소리에 옛날의 감정을 한번 다시 어루만져 봅니다. 이번에 이 오디오 수리를 통해서 음악을 하는 사람들도 중요하지만 음악을 전달하는 매개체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가치에 대한 의미를 부여해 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졌던 White Lion의 록 발라드 When the Children Cry를 들으며 마무리를 짓네요. 이번에 이 오디오 앰프 수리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서울천문동호회의 회장님이신 홍두희 회장님이 수리를 해주셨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오디오 개발팀에서 근무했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고급 인력이 장장 8시간의 실질적인 작업과 그리고 3일간의 부품 준비 과정을 통해서 완성한 작품입니다. 인켈 오디오가 다시 부활해서 저의 어릴 적 감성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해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 그 대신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노력을 해주셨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동호회 정기 모임, 즉 정모 때 회원들과 저녁 식사를 대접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으로 이 값진 빚을 갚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